안녕하세요. 별걸 다 알려주는 꼰대박입니다. 나 죽은 다음에 알게 뭐야 라고 떠드시는 분들, 취향이 나하고 무슨 상관이 있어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이런 분들을 위해서 준비했습니다. 내 자식이 마지막 인류가 되는 방법 세 가지. 몇 가지? 1, 2, 세 가지. 첫 번째, 아끼지 말고 펑펑 쓰세요.
빵빵 터뜨리고 있어요.
경제가 잘 돌아가려면 막 써야 되지 않겠습니까? 겨울에는 보일러를 펄펄, 여름에는 에어컨을 빵
빵빵
트시고, 당신은 소중하니까 3번 이상 승차하시며 비가 녹든 지구가 망하든 나와 상관없으니 에너지를 마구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오, 제대로 놀아보자.
써 새끼세요. 두 번째, 세상을 더럽게 만드세요. 버리는 사람이 있어야 청소부도 먹고 살지 않겠습니까?
개소리 집어쳐!
분리수거는 귀찮으니 쓰레기 봉투에 섞어서 막 버리시고, 음식 찌꺼기는 하수구로, 폐가구는 몰래 길바닥에 내팽개치시며, 공장 폐수도 처리비가 비싸니 비오는 날 몰래 버리세요. 세 번째, 아무거나 막 잡아드세요. 야생동물이 얼마나 영양가가 좋습니까? 몸에 좋다고 날개 달린 거는 비행기 빼고 다 잡아 잡수고, 정력이 좋다 하니 병든 뱀이든 멧돼지든 박쥐든 막 해드시어 온갖 바이러스를 인간에게 퍼뜨리세요. 지금까지 말씀드린 거 모아 모아 간략하게 강조드립니다. 여러분 자식들을 끝으로 지구를 망하게 하시려면 코로나가 오든 말든 야생동물 보금자리를 마구 개발하시고, 자신이 만든 쓰레기는 편안하게 길바닥에 내버리시며, 환경 생각하지 마시고 에너지를 마구 낭비하시어 지구 생명을 단축시키면 됩니다. 지금까지 꼰대박이었습니다. 그리 살면 네가 마지막 인류가 될 수 있어, 인간아.